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자동부자 습관이란 책입니다. 데이비드 바크 지음, 김윤재 옮김, 마인드빌딩에서 나온 책입니다. 15년간 50만 명의 인생을 바꾼 자동화의 힘이 과연 뭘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간단하고요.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 책은 총 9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 내가 처음으로 자동 부자를 만났을 때. 2장, 라떼 요인, 하루 몇천 원으로 부자 되는 법. 3장, 가장 먼저 미래의 나에게 투자하라. 4장, 미래를 위한 투자가 저절로 이루어지는 기술. 5장, 비상금이 저절로 모이는 비법. 6장, 내 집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힘. 7장, 돈 갚는데도 기술이 필요하다. 8장, 나누고 베풀면 인생이 완성된다. 9장, 한눈에 보는 자동으로 부자 되는 법. 이렇게 총 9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핵심만 뽑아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선 1. 총 수입의 10%는 무조건 자신에게 저축하라 입니다. 그런데 소득의 10%를 저축하려니까 이런저런 핑계가 나오죠. 여행도 해야 하고 맛있는 것도 먹어야 하고 부모님 용돈도 드려야 하고 쓸 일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쓸 일부터 챙기지 말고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동으로 수입의 10%가 저축되도록 자동이체를 시키는 일입니다. 먼저 저축부터 하고요. 나머지를 가지고 돈을 사용하라는 거죠. 2. 대출부터 갚는다. 이 또한 돈이 생기면 갚는다가 아니라요. 대출부터 갚을 수 있도록 수입의 일정 부분을 자동이체시켜서 연결시켜 놓는 것입니다. 3. 소비 습관을 바꾼다. 이게 바로 라떼 요인과 상관이 있는데요. 자신의 소비 습관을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이 있죠. 가계부를 일주일, 한 달이라도 써서 정말 생각 없이 사용하는 돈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이나 또 담배나 음료수, 생수값, 과자 등에 얼마를 사용하고 있는지 그 금액을 알게 되면 생각한 것보다는 사실은 훨씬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금액을 적금 통장에 자동으로 연결을 해서 빠져나갈 수 있게 하면은 자동으로 저축이 되어서 돈이 모아지기 때문에 소비 습관도 바꿀 수 있다는 논리인데요. 사소한 지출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죠.
4. 감당할 만한 현금이 없다면 절대 사지 않는다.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부자가 있어요. 정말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하고요. 그런데 속을 들여다봤더니 알부자였던 거예요. 외제차와 비싼 집에 사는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부자인 것 같은데 실제 그 안을 들여다보면 대부분이 대출로 이루어진 것과는 반대라는 거죠. 그 알부자는 절대로 감당할 만한 현금이 없으면 그 돈이 모아지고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기 때문에 불필요한 이자라든가 빚을 갖고 있지 않게 되어서 돈에 관한 스트레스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5. 연체이자를 물지 않는다. 신용카드도 연체이자를 물지 않도록 바로 갚는다고 하는데요. 우리들이 매달 나가야 하는 금액들이 있잖아요. 전기세, 수도세, 시청료, 핸드폰 요금, 각종 공과금 이런 것들을 모두 자동이체 시켜 놓아서 절대로 연체료를 물지 않도록 작은 금액에도 신경을 쓴다는 거예요. 6. 비상금도 자동으로 모은다. 일상생활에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일정 금액 비상금을 모아두는 지혜가 필요한데요. 어떻게 모아야 할까요? 이것도 마음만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수입의 몇 퍼센트를 자동이체 시켜서 모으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비상금을 모으기 위해서 생각해야 할 세 가지가 있는데요. 1. 자신에게 얼마나 큰 보호막이 필요한지 결정하라. 2. 비상금에 손대지 마라. 3. 비상금을 제대로 활용하라. 내가 얼마를 모으자라고 비상금 금액을 정했으면 자동이체 시켜서 매달 얼마씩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되는데요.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쇼핑을 하다 보니 사고 싶은 물건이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왕창. 지금 아니면 못 살 것 같은 조바심이 들면서 비상금으로 모아둔 돈이 이렇게 또 떠오르죠. 그럴 때 그걸 참고 깨지 말아야 하는데요. 그래야 돈이 모아지죠. 그런데 못 참고 써버리면 다음에도 돈 모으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비상금은 정말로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사용할 수 있도록요. 꾹 참고 세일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자동이체 시키는 것을 사람들이 모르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자동이체 시키는 게 무슨 정보가 될까 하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행 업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처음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또 부모님이 항상 돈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알면서도 귀찮아서 은행에서 자동이체하는 게 귀찮아서 그냥 두고 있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요.
그래서 돈을 모으려면 일단 적금이나 각종 고지서 등을 자동이체시켜 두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적금부터 돈이 빠져나가고 나면 남은 금액으로 생활해야 하니까 좀 더 알뜰해질 수도 있고요. 연체이자도 물지 않게 되어서 남은 얼마라도 아낄 수 있잖아요. 나는 의지력이 약해서 돈을 못 모아, 이렇게 탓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자동이체 시켜 놓아서 알아서 빠져나가도록 하면 적금 통장에는 저절로 돈이 쌓일 텐데 뭐가 걱정이냐 하는 거죠. 그리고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곳에 돈을 쓰고 있지는 않는지 자신의 소비 습관을 알아볼 수 있도록 꼭 일주일, 열흘, 한 달 정도만이라도 가계부를 쓰셔서 목돈과 비상금을 모을 수 있도록 자동 부자 습관을 꼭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